안녕하세요. 구해줘 삼성 부동산 TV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세종특별자치시 금남면 영대리 어린이 놀이터 주말 농장용 또는 투자용 토지 매매입니다. 세종시 영대리는 공기 좋고 깨끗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남면 영대리는 세종시청에서 약 3km 10분 거리에 있고 세종시와 대전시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추후 개발 가능성이 많이 있는 토지입니다. 영대리 토지는 현재는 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입니다. 영대리 토지의 면적은 625제곱미터, 약 189평이고 지목은 전이고 현재 농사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 개발 제한구역, 토지 거래 허가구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속한 토지입니다. 영대리 토지에 도로는 없는 맹지이지만 현황 도로가 있어 사용 가능합니다. 세종시 금남면 영대리 토지 농지 매매 가격은 5,800만 원입니다. 세종시 영대리 토지는 세종시 거주 및 전입신고하시고 농지 원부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세종시청 10분 거리 3km 이내에 위치한 세종시 금남면 영대리 토지 매매 관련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 구해줘 삼성 부동산 TV 임소장 010-6346-0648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항상 행복하세요.